나 상민이는 드디어 저 종만이 기사님 도움을 받아서 난 이렇게 드디어 서귀포 버스터미널 종점에 도착해갖고 난 이제 난 여기서 집으로 가는 거 우리 6단지 간 노선으로 갈아타보래.
내가 앞에
저 31번으로 갈아탈 준비를 하고 있어.
바다다.
준비는 끝났나 이제?
짬뽕
저 31번 전기버스를 이용해서 집으로 가기만 하면 끝이다.
좀만 기다려야 돼.
차라리 여기서 저 31번을 타고 가는 게 더 빠르지. 집까지 바로 갈 수 있으니까, 집까지 한 방에 갈 수 있으니까. 저 화려한 성장 가는 거니까 저 531번을 타면 집까지 한 방에 갈 수 있으니까 다행이지.
여기서 빨리 출발하자.
그래도 8분 기다려야지만 8분이 남았지만 그래도 상관없지.
와, 자기 앞에 오니까 재밌는 게 없어. 사람들이 다.
이제 저 31번 타고 집으로 가는 거야. 저 202번을 뭐하러 타 내가. 난 저 31번 타고 그냥 집으로 가는 게 빠르지 뭐.
이거는
난 저 화려한 성장소 가는 거지. 31번 타고 난 이제 집으로 돌아갈 거니까 뭐. 저 두 버스 그냥 보내버려. 어차피 저 10번까지 다 보내버리고 난 저 531번 저걸 타고 이제 집으로 가면 되잖아. 좀 시간이 걸리겠지만 어쩔 수 없어. 그래도 집까지 가는 건 이 방법이 최고니까.
갑자기 가자.
저 화려한 정류장 가는 거 저거 531번을 타고 이제 집으로 돌아가면 되니까 끝났어.
我在那个西北那个西北后站下的。
이제 끝났다. 이제 저 531번 타면 돼. 531번 저 전기버스를 타고 난 집으로 갈 예정이니까.
我看我家那里
뭐야, 장현마을?
아니야, 아니야. 난 이 차 아니야, 이 차. 이 버스 아니야. 저것도 아니야. 난 저 31번 탈 거잖아. 531번 저거. 저걸 타고 이제 집으로 갈 건데 뭘.
아, 아니요. 지금 제대병원 가려고요. 아니요, 아니요. 버스 타고 갈 거예요. 예.
상관없어. 난 저 31번 타고 집으로 갈 거니까 뭐 상관없어. 핸드폰 좀만 참아. 이제 저 31번 타갖고 집에 가서 너 빵빵 충전해 줄게.
我不
아니야, 저 버스 그냥 보내버려. 난 여기서 저 531번 버스를 타고 집으로 갈 건데 뭐하러 이 두 버스를 뭐하러 타. 저 구터미널 가는 건 상관없는데 그냥 한 번에 집에 가는 게 빠르지 뭐. 이제 난 여기서 저 31번 타고 집으로 가야지. 난 이거 타고 집으로 갈 거니까 뭐 상관없잖아. 이제 31번을 기다렸다가 집으로 가자. 이거 타고 가면 되겠네. 이제 여기서 11번, 이거 31번을 이용해서 집으로 돌아가면 끝이다. 네.
아니야, 이 510번은 남원 상수석 쪽으로 가는 거잖아. 그러니까 이거 31번을 타면 되잖아. 이거 31번 이거 타고 이제 집에 가면 되는데 뭐 이거 하얀 성도로 가는 거니까 이거 타고 집으로 가면 되잖아. 이제 여기서 31번 저거 오면 저 노선을 타서 6단지, 우리 집인 6단지까지 꼬고씩 하면 끝이잖아. 아, 오늘 모처럼 아침에 난 오늘 모처럼 이렇게 제주버스 터미널을 오랜만에 갔다 왔네. 회사도 쉬는 날이라서 한번 갔다 와봤네. 이 버스 터미널까지 가는 것도 좋지만 이걸 타고 그냥 차라리 집으로 가는 게 한 번에 가는 게 더 빠르지 뭐. 분명 또 31번은 전기버스일 거야. 이걸 타고 집으로 가는 게 더 빠르지 뭐하러 계속 갈아타고 갈아타고 그래. 핸드폰 조금만 참아. 4분만 기다리면 이제 도착할 거니까 이거. 이걸 타서 난 이제 집으로 가면 끝. 집에 가는 길에 저 집에 도착해서 저 편의점에 가서 난 이제 소주 하나 사갖고 집으로 돌아가면 끝나잖아. 돈이 얼마큼 남아있는지 이걸 좀 살펴봐야겠다. 이 정도면은 뭐 소주랑 이런 거 소주도 사고 그럴 수 있겠다.
아니, 갈 때부터 한동안 있는 거 있잖아.
이 31번을 타갖고 이제 집으로 가자. 3분 후에 도착하니까. 조금만 기다려. 조금만 참아, 핸드폰. 이제 3분 후에 도착할 거야. 저 31번 버스. 저거 타고 집에 가서 너 빵빵 충전해줄게, 너. 아이고, 너 배고프다고? 나도 고프다, 나도 고파. 조금만 참아, 핸드폰. 이제 3분 후면 이제 저 530번 올 거야. 난 여기서 31번을 기다렸다가 바로 집으로 한 번에 가면 되니까 끝.
그러니까 10,000원 중에 나는 1,000원으로 먼저 1,000원어치 오뎅을 사 먹고 9,000원 중 4,000원으로 커피값을 해결했잖아. 그리고 이 남은 돈으로 이제 내가 먹고 싶은 뭐 소주라든가 이런 거 사서 집으로 가면 끝이지. 뭐 소주든 맥주든 둘 중 하나 사갖고 가서 먹으면 되는 거지. 영동 반찬 먹을 신시가지. 이거 타고 이제 집으로 가면 되겠네, 이거. 이제 31번을 기다렸다가 저걸 타고 이제 집으로 고고싱 하면 끝. 계속 갈아타기보다는 그냥 이렇게 한 번에 가는 게 더 좋은 거야. 그렇게 되면 이 교통카드 내일 충전할 필요도 없잖아. 이 카드값도 좀 아낄 수 있고, 그래서 내일 출근길에 버스에 오를 수 있을 거고. 이제 저 둘 도착하니까 난 31번을 타서 31번 타고 집으로 가면 끝이다. 아, 모처럼 쉬는 날에 이렇게 드디어 나는 제주버스 터미널에 잘 다녀왔네. 저 앞버스 531번이면 그걸로 타면 되는 거고, 첫 번째 노선이 510번이면 저 두 번째 노선이 531번이면 뒷차 타면 되는 거고. 그래서 이제 집에 가면 끝이니까.
531번 버스를 잠시 후 도착합니다.
저 전기버스인 것 같은데, 저 두 대 전기버스 중에 한 대가 우리 집까지 가는 거잖아. 노선을 살펴보자. 저거 같다. 저 파란색이 531번인가 아니면 저 초록색이 531번인가 보자. 저 앞버스는 파란색 저거. 저 뒷차가, 저게 뒷차가 아마 510번일 거야. 신호에 걸렸나? 아유, 포나, 너 배고픈 거 알아. 나도 배고프다. 나도 조금만 참아. 이제 금방 갈 거니까. 저 파란색 전기버스가 31번이겠지. 저 뒤에 초록색 전기버스가 510번이고. 31번을 타서 이제 집으로 가면 되겠다.
이제 집에 가서 좀 쉬자. 저 31번이 오니까 저 차를 타고 이제 집으로 가면 되겠다. 저 전기버스 저 전기버스 저 파란색 저게 531번이네. 저 차를 타고, 저 전기버스를 타고 집으로 가면 되겠다. 6단지로. 이걸 타고 이제 집으로 가면 끝. 이 전기버스를 타서 집으로 고고싱. 이걸 타고 이제 집으로 고고. 안녕하세요. 아, 많이 떨어졌네. 내일 한번 충전해야지. 안 되겠다. 이걸 타고 이제 집으로 가자. 이제 이걸 타서 집으로 고고싱 하면 끝. 아우. 이제 이걸 타고 집으로 가면 되겠다. 이제 이걸 타고 집으로만 가면 끝이 나네.
몇 분 동안 안 탔고 조금 떼놓고 저 차를
음.
이번 정류장은 대림동 주민센터입니다. 다음 정류장은
음. 음. 음.